여러분 모두 2022년 검은 호랑이의 기운을 받아서
어흥! 기운 넘치는 한 해가 되시고
소망하시는 소원 모두 모두 이루어지기를 로켓펀치가 응원하겠습니다. News1 연예TV 시청자 여러분, 하나 둘,
안녕하세요, 로켓펀치입니다.
여러분 모두 2022년 검은 호랑이의 기운을 받아서
어흥! 기운 넘치는 한 해가 되시고
소망하시는 소원 모두 모두 이루어지기를 로켓펀치가 응원하겠습니다.
올해도 News1 연예TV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.
로켓펀치도 2022년 에너지 넘치는 노래와 무대 듣고 보고 즐기실 수 있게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
많이 기대해주세요.
지금까지
로켓펀치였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